경찰로 생활하시면서 전국 많이 돌아다니면서 자녀분들과 많이 떨어져 지내는 시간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 맞벌이 부부나 아니면 같은 구 경찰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조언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부분은 기존 개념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또 많은 선배들이 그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보다 더 잘할 거예요. 근데 이 새로운 이 시대, 100세 인생을 살아가는 시대를 타고난 자들의 인생, 나는 누구인가? 이걸 몰라서 전부 헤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그 52년생부터 75년생까지 여기는 내 인생을 70%를 살고 자식을 위해서는 30%를 살게끔 프로그램 돼 있는 거예요. 76년 이후에 디지털 세대는 내 인생을 100% 살러 온 거예요. 자식은 어떤 의미냐? 그리고 그 자식은 어떻게 성장시켜야 되느냐? 내 인생과 그 자식과의 관계가 뭐냐? 요 알아야 될 게 많이 있거든요. 그것을 지금 하려고 그러면 여기 있는 분들 다 배가 고파서 지쳐 쓰러져야 돼요. 그러니까 그거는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100세 인생하고 유튜브에 가서 이 정법 강의라고 있어요. 정법 강의. 거기 가서 들어가셔서 결혼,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시는 자녀교육, 어? 그 다음에 인연, 가족, 요런 것들을 이 검색을 해서 그 검색에서 나오는 강의들을 쭉 한번 들어보시고 나서 뭔가 의문 나는 거, 뭔가 잘 안 풀리는 거, 뭔가 따지고 싶은 거, 요런 것들이 있으면 별도로 개별적으로 저한테 그 미팅을 신청하든지 아니면 그런 그 그룹을 모아서 내 폴렛에다가 신청을 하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그 몇몇 사람들이 지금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. 그지? 그러니까 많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들어보고 같이 연구를 해서 그런 자리를 만들어 준다면 그때 제가 와서 그걸 또 자세하게 이렇게 풀어 드릴 테니까 그건 지금 이 자리에서 말을 하기에는 너무 광범위하고 이 깊은 얘기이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하면 어떨까 싶은데 그래도 될까요? 네.